어느 상자에 들어있는 20개의 공에는 빨간색과 파란색 공이 적혀져 있어. 근데 그리고 서로 다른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져 있는데 20개의 공의 자연수는 연속된 자연수는 아니야. 뭐지 뭐 짝수, 홀수 뭐 어떻게 나와 있는지 몰라. 파란색 공은 7개고 짝수가 적혀있는 파란색 공은 3개래. 근데 문제에서 집합으로 가르쳐줬어. 빨간색 공의 집합을 A라고 했어. 그러면 빨간색 공을 A라고 하면 당연히 파란색은 빨간색 아니면 파란색밖에 없으니까 A의 여집합이 돼. 그리고 짝수, 아니 홀수가 적혀있는 공의 집합을 B라고 하면 홀수의 반대인 짝수는 B의 여집합이 되는 거야. 거기까지는 이해되지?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이것도 만족하는 A와 B의 교집합의 최대 최소야. 근데 문제에서 지금 하나 파란색 공은 7개래. 파란색 공은 A의 여집합이 7개라는 거야. 이해돼? 그 다음에 짝수가 적혀있는 파란색, 짝수랑 파란색의 교집합이야. 그럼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 몇 개라는 거야? 3개라는 거야. 이해됐어? 근데 이거를 약간 표로 그리면 조금 더 눈에 더 잘 들어와서 표로 한번 그려볼게. 이렇게 표로 그리게 되면은 여기에서 지금 당연히 빨간색하고 파란색이 있어. 그 다음에 홀수랑 짝수. 그리고 전체 개수는 20개야. 근데 얘가 A의 여집합하고 B의 여집합의 교집합이니까 여기가 3개야. 근데 A의 여집합의 합계는 7개야. 그럼 얘는 13개고 얘는 4개가 돼. 그럼 이제 우리가 찾는 교집합의 최대 최소니까 교집합을 X라고 하면 얘는 당연히 13-x가 되는 거 알겠지? 뭐 이쪽도 찾아도 되고 안 찾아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 찾아놓을게. 그럼 이제 먼저 이거부터 해보자. B의 개수는 X야. X가 B의 여집합의 개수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이해돼? 요렇게. 아, 근데 아니다. 미안. 잘못했다. 왜냐면 여기가 B네. 그치? 이거 두 개 더한 거. 이거는 교집합인 거고 얘가 B의 여집합이야. 그래서 x 플러스 4는 조심해야겠다. B의 여집합은 16-x야. 이거 넘어가면 2x가 12여서 x는 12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아니다. <laughs> 자꾸 계산을 못하네. 미안. 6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해되지? 그럼 최소값은 6이야. 이렇게 찾으면 돼. 이제 이 조건 때문에 최소값이 나왔어. 그럼 최대값을 찾아보자. 최대는 얘네들의 교집합이 최대가 되려면 얘가 당연히 0이 되고 얘가 제일 커지는 거니까 얘가 13이니까 얘가 13일 때가 최대인 거야. 이해돼? 이거보다 더 커질 순 없어. 그래서 두 개 더하면 19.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